자, 2019년 1회차 문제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1번 문제. 공업용 용기에 충전하는 가스의 명칭을 쓰시오. 자, 이 뭐 사진도 우리 계속 똑같은 거 보고 있죠. 문제 자체가 지금 몇 번씩 나오고 있고요. 어쨌든 이 네 개의 가스, 그 다음에 뭐 더 나온다면 우리가 액화염소, 그죠? 우리 갈색 그 부분 말씀드렸습니다. 자, 먼저 황색 1번 같은 경우 요거는 뭡니까? 아세틸렌이죠. 네, 아세틸렌. 그 다음에 녹색 산소입니다. 그죠? 산소. 그 다음에 청색 우리 탄산가스 이렇게 되죠. CO2. 그 다음에 주황색입니다. 수소, H2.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색상, 용기 색상은 요 네 가지가 주로 나오니까, 그죠? 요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메탄과 같은 유기화합물을 검출하는 검출기로 불꽃 이온화 검출기라 불리며 이것은 특정 가스와의 반응을 이용한 것이다. 이 가스는 무엇인지 쓰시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불꽃 이온화 검출기 FID입니다. 그죠? 요게 명칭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불꽃 이온화 검출기 이렇게 나오고 있고, 또는 뭐냐면 수소염 이온화 검출기, 그죠? 이렇게 또 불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불꽃이라는 것 자체가 뭐냐면 수소염 불꽃이라는 얘기죠. 수소 불꽃. 네. 이온화 검출기, 이거는 이온화 시켜서 우리 검출한다, 뭐 그런 의미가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요 수소염 이온화 검출기, 그러면 뭡니까? 이거는 수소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건 뭐냐면 우리가 수소하고 에어, 공기하고 불꽃 연소를 시킵니다. 연소시켜가 이제 그 불꽃으로 시료 성분, 시료가스, 그죠? 검출하는 시료가스의 어떤 이온화가 됨으로 인해서 뭐 전기 전도도가 증대하는 그런 현상을 이용해서 검출을 하는데, 특히 탄화수소에서 감도가 최대가 된다. 예, 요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수소와 산소, 산소가 아니고 공기, 에어하고 불꽃으로 검출하는데, 시료 성분의 뭐냐, 탄화수소의 감도가 최대다. 그래서 탄화수소라는 것 자체가 뭐 여기서 얘기하는 메탄 검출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수소, 답은 수소가 됩니다. 그죠? 예.
자, 4번 문제. 매설된 도시가스 배관의 전기 방식 중 희생양극법 및 외부 전원법의 경우 전위 측정 터미널 설치 간격은 얼마인지 쓰시오. 자, TV. 이것도 계속 나왔습니다. 그죠? 몇 번이나 나오는 문제입니다. 잘 봐두셔야 되죠. 자, 전위. 우리가 관대지 전위 계속 얘기하죠. 관대지 전위를 측정합니다. 관과 대지, 땅이죠. 그죠? 땅과의 전위. 이 전위 차이에 의해서 뭐가 됩니까? 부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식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방식을 하는데, 이 전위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측정하는 터미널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전위 측정을 하는데, 아무래도 이게 뭡니까? 전위, 전기를 가지고, 그죠? 전위를 측정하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방식법 세 가지, 희생양극법, 배류법, 외부 전원법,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세 가지가 있는데, 희생양극법과 배류법은 똑같다. 그죠? 설치 간격 300m 이내 간격으로 설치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외부 전원법. 외부 전원법은 외부에서 전원을 공급하기 때문에 좀 더 넓은 범위를 사용할 수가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얘는 500m 이내. 예, 그래서 300m와 500m. 자, 요거 계속 나오죠. 예, 아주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죠? 잘 좀 봐두셔야 되겠죠. 자, 방폭 등과 같이 방폭 전기기기 결합부의 나사류를 외부에서 쉽게 조작함으로써 방폭 성능을 손상시킬 우려가 있는 것은 드라이버, 스패너, 플라이어 등의 일반 공구로 조작할 수 없도록 한 구조의 명칭과, 그 다음에 아라비아 숫자 2죠, 저 로마자 2죠, 2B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제시된 동영상에서는 방폭등 명판에 각인된, 자, 여기를 확대해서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일단 첫 번째 문제는 뭐냐 하면 어떤 공구로 쉽게 분해를 못하게끔 한다 이겁니다. 그죠? 그래서 문제에서도 보면 드라이버, 스패너, 플라이어 등 일반 공구로 조작할 수 없도록 한 구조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보이시나요? 이렇게 톡 튀어나와 있죠. 볼트나 이런 것들, 그죠? 우리가 볼트를 쉽게 뺄 수 없게끔 이렇게 이런 구조로 해놓은 겁니다. 이 구조가 뭐냐? 자물쇠식 죄임 구조다. 자물쇠식 죄임 구조.
그 다음에 아라비아 로마자 E, B 이렇게 적혀 있죠. 요거는 뭐냐면 폭발 등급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여기까지 이거는 조금 너무 디테일하게 지금 써놨는데, 이거는 지금 앞에 우리가 구조 자체가 뭡니까 이게 D, EXD라고 되어 있죠. EXD라고 되어 있으니까 명판에 여기서는 D가 빠졌는데 D가 이제 내압방폭 구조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내압방폭 구조에 뭐 이런 설명 해놨습니다만은 이 자체는 뭡니까 우리가 가스의 폭발 등급이 되겠습니다. 폭발 등급. 그죠? 앞에 요거는 방폭 구조를 나타내죠. 내압 방폭 구조 D까지, 그죠? 이렇게 EXD 이러면은 내압 방폭 구조고요. 그 다음에 T, 대문자 T에 숫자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죠? 자, 요거는 뭐냐? 우리가 폭발가스의 발화도, 그죠? 발화도, 발화 온도를 나타내고 있다. 그래서 이 명판 요거는 마찬가지 이것도 자주 나오죠. 자주 나오니까 방폭 구조 종류, 우리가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약호, 그죠? 약자 또는 뭐 기호 이렇게 얘기하죠. 자, 요거까지 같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5번 문제. 도시가스 배관을 지하에 매설하는 경우에 지면에서 매설 위치를 확인하는 것에 대한 물음에 답하시오. 자, 1번. 도로 및 공동주택 부지 안 도로에 도시가스 배관을 매설할 때 설치하는 것의 명칭을 쓰시오. 2번. 직선 배관일 때 설치 간격 기준에 대해서 쓰시오. 자, 도시가스 배관을 우리가 지하에 매설했을 때 직상부 그 위에서 그 위치를 쉽게 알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는 시설물 이렇게 됩니다. 그게 뭐냐? 라인 마크다. 라인 마크. 그죠? 라인 마크. 배관이 이렇게 쭉 있으니까 이게 라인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럼 이 라인을 마크해준다. 표시해준다. 이 얘기입니다. 그죠? 이 길거리 가다 보면 이거 많이 있습니다. 라인 마크는 도시가스뿐만 아니고 다른 것들도 있어요. 그죠? 예, 있습니다. 예, 라인 마크고요. 그 다음에 설치 간격 기준입니다. 설치 간격은 배관 길이 50m마다 한 개 이상 설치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설치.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얘기한 직선 배관의 경우죠. 직선 배관. 예. 만약에 이제 뭡니까? 분기, 그죠? 분기점 또는 구부러진 곳. 예? 이런 곳에서는 50m 이내 이렇게 됩니다. 50m 이내. 이내에 설치를 하는 것이고, 직선 배관일 때는 50m마다 한 개의 간격으로 설치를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라인 마크 50m. 이거 계속 나옵니다. 라인 마크 50m.
자, 6번에 LPG 탱크로리 정차 위에서 위치에 설치된 냉각 살수 장치로 저장 탱크 표면적 1제곱미터당 물 분무 능력은 얼마인지 쓰시오. 자, 이 문제도 상당히 자주 나오는데 이 장치의 명칭을 써라. 이렇게 명칭은 냉각살수 장치입니다. 명칭은. 자, 냉각살수 장치. 자, 이건 뭐냐? 우리가 기본적으로 차량에 고정된 탱크, 이 충전 장소에서 냉각을 목적으로 설치하는 장치입니다. 그죠? 과열돼 가지고 이 탱크가 폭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냉각을 시켜주기 위해서 살수, 물을 뿌립니다. 그래서 이 살수 장치는 저장 탱크 표면적 1제곱미터당 5리터 per min, 분당 5리터 이상의 살수 능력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 수량을 가져야 된다. 자, 요거는 뭐 수치가 약간 다르게 해서 저장 탱크라든지 이렇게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동영상 문제를 계속 이렇게 보다 보면 주로 나오는 게 뭐냐? 차량에 고정된 저장 탱크입니다. 차량에 고정된 탱크. 그죠? 탱크로리가 되겠죠? 이 탱크로리의 냉각살수장치, 그러니까 명칭을 써라 이렇게 나오는 문제가 있고요. 그러면 냉각살수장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살수 능력, 그죠? 살수 능력, 분무 능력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분당 1제곱미터당 분당 5리터, 5리터 이상의 비율로 계산된 수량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 요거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그죠? 자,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7번 문제. 액화석유가스 저장 설비, 가스 설비실, 용기 보관실 등에 설치된 자연 환기 설비의 환기구의 통풍 가능 면적 합계 기준에 대해서 쓰시오. 말이 좀 어렵죠, 문제가. 자, 우리가 자연 환기 설비입니다. 자연 환기 설비에는 기본적으로 자연적으로 환기할 수 있는 환기구를 설치하는데 이 환기구도 크기가 정해져 있다. 그죠? 그래서 통풍 가능한 면적의 합계는 바닥 면적 1제곱미터당 1제곱미터마다 300제곱센티미터의 비율로 계산된 면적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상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환기구의 한 개의 면적은 얼마? 2400 제곱센치 이하로 한다. 자, 요렇게 수치가 나오는 거. 1 바닥 면적 1제곱미터 당 300제곱센치의 비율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 환기구 한 개의 면적은 최대 2400까지다. 2400제곱센치 이하로 한다. 자, 이렇게 나옵니다. 이건 자연환기설비입니다. 자연환기설비. 자연환기설비 다른 조건도 물론 있습니다. 뭐냐면 자연환기설비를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나왔을 때, 뭐 설치하는 조건 이런 거 나왔을 때 두 방향으로 분산해서 설치하고 외기와 통풍이 잘 되는 위치에 설치해야 한다. 이런 것들. 그죠? 통풍이 잘 되지 않는 위치에는 환기구를 설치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환기가 잘 되는 곳에 환기구를 설치하고요. 그 다음에 두 방향 이상, 그죠? 두 방향 이상 분산해서 설치한다. 이런 내용이 더 있죠. 어쨌든 지금 나오는 수치 1제곱미터당 300, 그 다음에 환기구 한 개의 면적은 2400. 요 수치 잘 봐두셔야 됩니다. 자, 가스용 폴리에틸렌관을 맞대기 융착 이음할 때 최소 간지름은 몇 미리인지 쓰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맞대기 융착은 공칭 외경입니다. 공칭 외경 90mm 이상의 직관과 이음관 연결에 적용하되 다음 기준에 적합하게 해야 된다 해서 뭐 기준이 쭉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크기 자체는 뭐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직관과 이음관이 이렇게 연결할 때 이 광경 외경입니다. 외경 기준으로 해가 이 크기가 90mm 이상일 때 맞대기 융착을 한다 이 얘기입니다. 그죠? 최소 간지름은 몇 미리 이상인가 했으니까 여기서는 공칭외경 90으로 해놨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미리 써주셔도 되고 안 써줘도 관계없습니다. 왜냐하면 문제에서 몇 미리인지를 물어봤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맞대기 융착. 우리가 융착 이음 할 이 뭐 세 가지 문제 나오는 거는 세 가지 써라 이런 거 있죠. 융착 이음의 종류 세 가지. 맞대기, 새들 뭡니까? 그 다음에 맞대기 이음, 소켓, 새들 이렇게 세 가지죠. 아, 이 순간적으로 헷갈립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공칭외경 90mm 이상 뭐 이 정도 이렇게 봐두시면 될 겁니다. 그죠? 나와 있습니다. 자, 9번 문제. 다음 공정에 존재하는 위험 요소들과 공정의 효율을 떨어뜨릴 수 있는 운전상의 문제점을 찾아내어 그 원인을 제거하는 위험성 평가 기법의 명칭을 쓰시오. 자, 이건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보시면 되는데, 운전상의 문제점을 찾아내고 운전상의 문제점을 찾아내어 그 원인을 제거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과 운전 분석 기법이 되겠습니다. 위험과 운전 분석 기법.
특히 요거 자주 나오니까 요건 좀 봐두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설명 자체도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그죠? 운전상의 문제점을 찾아내어 그 원인을 제거하는 위험성 평가 기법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 외에도 뭐 체크리스트 기법, 뭐 또 뭐 있습니까? 뭐 결함수 분석, 사건수 분석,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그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특히 위험과 운전 분석 기법은 좀 자주 나오는 문제니까 특히나 다른 거에 비해서는 좀 봐두실 필요가 있다. 자, 10번 문제. 도시가스 사용시설에서 호스가 파손되는 것 등에 의해서 가스가 누출할 때에 이상 과다 유량을 감지하여 가스를 차단하는 것의 명칭을 쓰시오. 자, 여기서는 지금 뭐 퓨즈콕 이렇게 명칭을 적어놨습니다. 그죠? 퓨즈콕. 이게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뭐가 있습니까? 과류 차단 안전장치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과류 차단 안전장치. 이렇게 그래서 표시 유량 이상의 가스량이 통과되었을 경우에 가스 유로를 차단하는 장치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퓨즈콕 이렇게 나오죠. 이건 콕의 종류입니다. 그죠? 퓨즈콕. 그래서 가스 유로를 볼로 개폐하는 형태로 되어 있고 과류 차단 안전기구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류 차단 안전장치 얘가 퓨즈콕 안에 부착이 되어 있는 형태예요. 퓨즈콕 자체는요. 그래서 일단은 뭐 이렇게 퓨즈콕으로 명칭을 써놨습니다만은 어떤 영상이 나오고 그 영상을 이제 뭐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으니까 문제가 어떻게 나오느냐 그에 따라서 뭐 퓨즈콕을 해도 무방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퓨즈콕 같은 경우 우리가 나왔던 게 뭐 종류, 퓨즈콕, 상자콕, 콕의 종류 이런 거 있었죠. 퓨즈콕, 상자콕 이런 게 있었고, 그 다음에 퓨즈콕은 배관과 호스, 호스와 호스 연결 방법에 따라서 분류했을 때 배관과 호스, 그 다음에 호스와 호스, 그 다음에 배관과 배관 또는 배관과 커플러, 그죠? 커플러. 이렇게 연결하는 구조, 그죠? 연결 구조에 따라서 이렇게 구조를 물어보는 문제도 한 번 정도 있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또 참고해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회차는 뭐 이 정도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